지난밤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편히 잘 쉬셨습니까? 오늘도 소망으로 충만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6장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인생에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삶의 일정한 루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루틴이라고 하는 것은 습관을 의미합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습관입니다. 그 습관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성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할 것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고 싶은 일이든지 하고 싶지 않은 일이든지 간에 매일매일 끊임없이 반복하여 습관이 된 어떤 상태를 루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한 가지 공통점이 바로 이런 일정한 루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거룩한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성장하는 신앙이 될 수 있고 성숙해가는 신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습관은 말씀과 그 말씀에 기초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목회자로서 몇십 년을 살아온 저에게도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눈을 뜨게 되기까지는 끊임없는 반복이 있었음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니엘은 매일 하루 3번 기도했습니다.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루틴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거룩한 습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의 모든 지혜와 능력은 바로 거기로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고관들의 궤계로 인해서 왕의 법령에 의해 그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무엇을 구하면, 즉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는 법령이 선포되었습니다. 도장을 찍었다라고 하는 말은 결코 뒤로 돌이킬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마도 그 자리에, 도장을 찍는 그 자리에 다니엘도 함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자신만의 루틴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기도의 시간을 지켰던 것처럼 폭풍우와 같은 지금 사건이 그에게 앞으로 펼쳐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엄중한 상황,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그의 루틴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들 또한 지금 전대미문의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한 가지는 바로 자신만의 루틴, 즉 하나님을 독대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에 게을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이 시대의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밀려오는 시대의 어두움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 자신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삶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고 그 루틴을 지켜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로 충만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